제 병이 이제 피로도가 높잖아요. 굉장히 피로도가 높아서 일을 아예 못 하시는 분들도 많고 그 부분을 잘 어필하지 못해서 그분한테 그런 대답을 듣는 거예요. 아, 일반인도 잠 많이 못 자면 피곤한 거 아닌가요? 제 자신한테 화가 났어요. <laughs> 내가 왜 이분을 설득을 못 시켰지? 자신의 그 취약한 상태, 내가 좀 아프거나 힘들거나 이런 거를 잘 공유를 하지 못해요. 특히 한국 분들이 <laughs> 이런 거를 계속 끊임없이 연습을 하고 거울 보면서 연습하는 거예요. 브레네 브라운님의 이제 저서에도 여러 가지 그런 방법이 나오는데, 그러니까 일어나지 않는 일까지 고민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안녕하세요, 앨리스입니다. 오늘은 불치병에 걸리면 연애도 사회생활도 못하나요? 라는 주제로 한번 얘기를 해보려고 해요. 최근에 제가 아는 분이랑 이제 얘기를 했어요. 이제 저는 이제 혼자서 프리랜서 디자이너로 오랫동안 활동을 하고 있는데 저한테 되게 오래된 클라이언트였어요. 그래서 제가 저의 병도 다 알고 계시고 저의 근황도 잘 알고 있었는데, 제가 지금 생각해도 좀 분한데, 제 병이 이제 피로도가 높잖아요. 굉장히 피로도가 높아서 일을 아예 못 하시는 분들도 많고 이 피로도를 잡기 위해서 여러 가지 일을 하시는 분들도 많은데, 그 정도로 이 병의 피로도가 굉장히 좀 힘든 부분인데 제가 그 부분을 잘 어필하지 못해서 그분한테 그런 대답을 듣는 거예요. 아, 일반인도 잠 많이 못 자면 피곤한 거 아닌가요? 제가 이 병은 좀 잠을 많이 자야지 제가 피로도가 많이 낮춰져서 일상생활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수면의 질에 목숨을 거는 편이에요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걸 이해를 못 하시고, 아, 근데 그건 일반인들도 6시간 이하로 자면은 그렇게 답변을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서 제가 제 자신한테 화가 났어요. <laughs> 내가 왜 이분을 설득을 못 시켰지? 내가 이렇게 열심히 노력을 했는데 이런 상황이 오면 이렇게 말을 해야지라고 열심히 노력했는데 이걸 왜 얘기를 못했자고 막 약간 분한 느낌이 들었어요. 그분의 잘못이 아니라. 그래서 오늘 드릴 주제가 약간 이런 거랑도 결부가 다 있는데요. 그러니까 저희가 모습이 워낙 멀쩡하다 보니까 사람들이 오해하는 게 있어요. 이제 일상생활 다 가능하고 문제가 없고, 저희는 사실은 완전한 게 이제 정상인은 아니지만 양해를 받아서 일상생활처럼 일반인처럼 생활은 할 수 있겠죠. 그렇지 않고서는 왜 이 병에 걸리면 바로 군대에 면제가 되겠어요. 이 병 그 정도로 좀 힘들고 취약한 병인데 많은 사람들이 이해를 아예 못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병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려고 해요. 이 병을 처음에 이제 판정을 받으면 이제 너무 이제 병의 증세가 악화가 되잖아요. 막 화장실도 엄청 많이 가고 혈변도 너무 많이 이게 혈변이 조금 묻어나는 정도가 아니라 막 정말 왁 하고 쏟아내시는 분들도 있잖아요. 보고 있으면은 너무 무섭잖아요. 그리고 암 발생률도 일반인에 비해서 10배가 높고, 그러니까 처음에 이 병에 발병하신 분들은 이 병에 대한 공포 때문에 많은 생각을 하시게 될 거예요. 내가 밖에도 나갈 수 없을까? 나는 이젠 아무것도 못하는 건가? 이젠 직장 생활도 못하는 거고, 친구도 만날 수 없고, 연애는 할 수 있을까? 이런 공포에 휩싸이시게 될 거예요. 저도 마찬가지였거든요. 저는 어땠냐면 병원에 딱 입원을 했는데 그때 저는 이런 감정을 내가 아프다라는 걸 사람들한테 말하면 큰일 나는 줄 알았었어요. 그때 당시에는. 그래서 제가 힘들고 괴롭고 약한 모습을 사람들한테 항상 숨기고 있었고 이랬는데 병원에 입원할 때도 사람들한테 얘기를 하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친구가 막 카톡을 보냈는데 막 카톡 보내고 인스타그램 보면은 막 그런 사진들 많잖아요. 카톡 보내는데 막 친구가 미안하다. <laughs> 일단 미안해. 일단 막 그때 이제 아기를 낳고 복직을 하고 남편이 잘 도와주지 않고 그런 거에 대해서 막 하소연을 하고 있는 상황이었어요. 지금의 시선에서 보면 그 친구가 충분히 이해가 가요. 근데 저는 그 당시에 저는 그럴 마음의 여유가 없는 거예요. 나는 지금 누군가 결혼을 할 수 있을까? 결혼은 상상도 못하고 내가 남자나 제대로 된 연애도 할 수 있을까? 그런 걸 아예 꿈도 못 꾸는 상황인데 이런 일반인들이 겪고 있는, 일반인들이 밥을 먹는다든지 단순하게 밖에 나가서 산책을 한다든지 이 모든 상황이 너무 그리운 거예요. 이게 너무 부럽고 막 배가 아플 정도로 너무 부럽고. 근데 이 친구가 막 결혼을 해서 아이를 낳고 직장 생활을 하면서 복닥복닥 사는, 거기서 살면서 나올 수 있는 그 힘든 과정이 그 자체마저도 저는 너무너무너무 부러운 거예요. 그래서 그 카톡을 못 읽겠더라고요. 그 친구가. 제가 그 당시에 들었을 때에 저는 그 친구가 찡찡대고 하소연된다라고 받아들이게 됐어요. 나는 아무런 일반 생활을 못하게 됐는데 얘는 지금 행복에 겨워서 이러는구나 라면서 그때 카카오톡 단체방을 다 나왔어요. 단체방을 다 나왔고 친구들한테 내가 사실 몸이 안 좋아서 이런 대화를, 일반적인 대화를 못할 것 같다라고 확 나와버렸고, 인스타그램도 그때는 한 몇 개월 동안 못했던 것 같아요. 제가 이제 스테로이드를 먹으면서 얼굴이 달덩어리처럼 변해서 거울 보는 것조차도 너무 힘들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상태에서 그런 거를 자연스럽게 고민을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되냐?
이해를 구하면 돼요. <laughs> 이게 무슨 얘기냐면 이제 많은 한국 분들도 그럴 거라고 생각해요. 왜냐면 치열한 경쟁 속에서 막 많은 분들이랑 막 그 경력 단절 막 이런 거 생각하실 정도로 너무너무 치열하게 열심히 열심히 사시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뭐 수치심, 취약성 이런 것들이 되게 높게 환경이 조성이 돼 있는 것 같아요, 우리나라는. 제가 이 얘기가 뭐 수치심이라는 게 막 사람들한테 수치스럽다의 의미의 수치심이 아니라 나는 완벽하지 못해 라는 거를 언제나 생각하고 깔고 있는 전제예요. 그러니까 나는 항상 완벽하지가 못해서 뭐 내가 잘하는 일, 보상을 받는 일이 있어도 왜 나는 이것밖에 안 되지? 라고 생각하는 마음이 수치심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자신의 그 취약한 상태, 내가 좀 아프거나 힘들거나 이런 거를 잘 공유를 하지 못해요. 특히 한국 분들이 <laughs> 그걸 못한단 말이에요. 근데 마음이 건강한 사람들은 말이에요. 어떻게 하냐면 내가 좀 힘들고 아프고 이러면 가까운 사람들한테는 그 얘기를 토론을 해요. 아, 내가 좀 이런 이런 해서 이렇게 양해를 받았으면 좋겠다. 좀 이렇게 이렇게 해서 내가 좀 힘들어 라고 솔직하게 얘기를 해요. 그래서 가까운 사람 아니겠어요? 그런데 <laughs> 우리는 이런 경쟁이 심하고 완벽주의를 요구하는 이런 사회에서 자라다 보니까 수치심은 사실 완벽함을 더 요구하는 감정이거든요. 내가 이렇게 뭔가 부족해. 나는 완전하지 않아. 항상 부족한 것 같아. 라는 마음이 항상 깔려 있으면 나의 약점을 잘 드러내지 못하고 그러다 보니까 아픔을 드러내는 방법을 잘 모르세요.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면 연습하셔야 돼요. 일단은 연습하는 방법에 대해서는 일단 제가 그 취약성, 정신건강 전문의는 아니니까 제가 최근에 재미있게 읽었던 책이랑 유튜브를 추천해드리면 웃다님이라는 심리상담사 분의 책을 읽었는데 그 책이 너무너무 재밌어서 그 책을 좀 추천을 드리고요. 아니면 웃다님의 유튜브에 가셔서 10분, 20분 가볍게 수치심이나 취약성에 대해서 무엇일까라고 인지 정도만 하셔도 이게 삶에서 좀 많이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걸 하셨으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취약성의 대표적인 아주 유명한 학자이시자 강연가이자 교수님이신 브레네 브라운님의 책을 읽는 것도 추천합니다. 그러니까 제가 관련된 그 수치심이나 취약성에 관련된 책들을 많이 읽어보려고 했는데 그분의 책을 다 모든 분들이 인용해서 쓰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그분의 책을 읽으면 되겠다라고 했는데 그분은 또 책을 또 재밌게 쓰시는 그런 아주 장점이 있어서 책을 좀 편하게 접할 수 있을 겁니다. 거기에는 여러 가지 솔루션이 나와요. 그 솔루션이 이제 내가 이 처지에 있어. 이걸 이해했으면 좋겠어 라는 거를 마음속으로 천천히 연습을 하세요. 예를 들면은 내가 지금 친구들을 보기로 했는데 몸 상태가 너무너무 안 좋아. 그런데 나는 거절을 잘 못하는 사람이야 라고 하신다면 나를 위해서 거절을 하셔야 합니다. 어떻게 거절하냐면요. 이제 취약성에 관련된 책이나 유튜브에서 많이 나와 있지만, 내가 몸 상태가 너무너무 좋지 않아. 내가 이런 이런 병에 걸려서 너네는 내가 이 병에 걸렸다고 하면은 그냥 검색 정도만 해보고 끝나겠지만 사실은 이 병은 스트레스에 너무 취약하고 면역력이 낮아지기 때문에 몸 상태가 안 좋으면 끊임없이 안 좋은 병이야. 이 병이 언제 나을지도 모르겠고 컨디션이 좋을 때까지 나는 나 자신을 좀 돌봐야 해. 안타깝고 내가 너무너무 그 자리에 가고 싶고 너희들이랑 나도 술도 마시고 싶고 나도 누리고 싶은 거 다 누리고 싶은데 어쩔 수 없이 이번에는 한번 쉬어야 될 것 같아. 그렇지만 다음에 또 불러주면 그때는 내가 기쁜 마음으로 갈 수 있을 것 같아 라고 얘기를 하면 어떤 사람인들 이게 기분 나쁘게 아, 얘가 거절하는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겠어요. 그게 아니에요. 그래서 이거를 똑같이 적용을 하면 돼요. 연애를 할 때도 내가 이런 이런 병이 있는데 미리 양해를 구하고 이해를 받아야 하는 병이에요. 내가 어떤 특정한 음식을 못 먹을 수도 있고 몸 상태가 너무 안 좋으면 집에 가서 좀 쉬어야 될 것 같기도 한데 이 병을 이해해준다면 정말 진심으로 따뜻하고 감사한 마음으로 좋은 그런 관계를 유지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라고 하면 이렇게 말하면 누군도 이해를 못 해주겠냐고요. 이게 직장 생활에서도 똑같아요. 그래서 사실은 이 병이 되게 많이 진행되고 정말 너무너무 아프신 분들은 어쩔 수 없겠지만 근데 이 병이 지금 내가 컨트롤할 수 있는 선에서 직장 생활을 하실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만약에 일을 하시다가 힘든 일이 있거나 불편한 상황이 있으면 직장 상사분이나 직장 동료분들한테 적극적으로 말씀하셔야 돼요. 제가 아까 말씀드린 이런 화법처럼요. 아, 내가 이런 병이 있어서 외근을 자주 나가는 것이 내 몸 상태를 너무너무 악화시키고 이 병이 또 나아가서 여러 가지 암이나 좀 문제가 크게 될, 심각하게 문제가 심각하게 될 수도 있어서 지금 나는 나를 너무 잘 돌봐야 하는 시기다. 나도 이 병에 걸린 게 너무 힘들고 안타까울 정도로 너무 괴로운데 나는 또 이게 남들한테 민폐를 끼칠까 봐 너무너무 걱정이다.
하지만 이런 나의 뭐 신체적 조건이나 지금 컨디션을 이해만 해준다면 내가 뭐든지 적극적으로 나서서 열심히 할 자세가 되어 있고, 이 부분을 이해해준다면 나도 모든 프로젝트에서 열심히 임할 자신감이 있다. 그러니 나를 한 번만 믿고 도와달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면 됩니다. 어떻게 말씀하시냐고요? 이런 거를 계속 끊임없이 연습을 하고 거울을 보면서 연습하는 거예요. 브레네 브라운님의 이제 저서에도 여러 가지 그런 방법이 나오는데, 그러니까 자신의 취약성을 드러내는데 이렇게 사람들한테 안타깝지만 뭐 너무 미안하지만 이런 식으로 사람들한테 말을 하면 그 마음이 전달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거울을 보고 연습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저는 이 연습을 이렇게 오래 했는데 그 상황을 맞닥뜨렸을 때 상대방을 이해를 못 시킨 게 너무 안타까울 정도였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좀 많이 많이 연습을 하시고, 이런 일이 막상 닥쳤을 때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면 됩니다. 나의 가까운 사람들은 반드시 이해할 거예요. 최근에 제가 상담한 것 중에 그런 게 있어요. 제가 이제 가끔 이 병이 너무 외롭고 힘들고, 왜냐면 이 병이 아무도 이해를 해주지 못하는 병이다 보니까, 저도 이제 멀쩡하잖아요. <laughs> 보시기에 멀쩡하니까 힘들어요. 혼자서 이거를 짊어지고 가기가 너무 힘든데, 우울증 환자 중에 60%도 나의 마음을 이해해주는 딱 한 사람이 있으면 그 병이 완치가 된다고 해요. 그러니까 우울증 환자의 60%가 나를 이해해주는 사람이 아무도 없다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이 병은 가까운 친구도 이해할 수 없고 가족들도 이해할 수 없는 병이에요. 그러니까 너무 힘들고 외로운 병인데, 이거는 우리끼리는 이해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최근에 줌 미팅으로 이제 이 병에 걸리신 분들이랑 상담을 했어요. 그래서 이런 주제가 나왔는데, 그러면 나는 이제 사회생활 못하는 거냐, 나는 이제 여자친구 못 만나는 거냐 라고 걱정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런 솔루션을 알려드렸고, 그러면 직장 동료들이 뒤에서 아, 얘는 특혜를 받고 있다고 수근수근 거리면 어떡하냐, 나를 업무적으로 너무 힘들게 한다고 나를 원망하면 어떡하냐 라는 말씀을 해주셨어요. 근데 그거는 본인의 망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우리나라는 너무, 저도 한국말로 우리라는 단어를 많이 쓰지만 외국은 I, 나를 중심으로 모든 사회가 꾸며져 있단 말이에요. 근데 우리나라는 약간 우리잖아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우리, 가족 생각하면은 가족을 꾸려나가는 가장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데, 그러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왜냐면 제가 이제 명상을 꽤 오래 하고 있어서 그 마음이 꾸며내는 안 좋은 얘기가 무엇인지를 잘 알거든요. 그 동료가 직접적으로 그렇게 말하지 않는 이상 그렇게 생각하는 거는 본인의 망상일 가능성이 높아요. 친구가 그렇게 욕을 하겠지, 뭐 내 연인이 그렇게 생각을 하겠지. 이거는 다 본인의 망상입니다. 그 사람들이 나한테 직접적으로 얘기하지 않는 한 일어나지 않은 일이에요. 그러니까 일어나지 않는 일까지 고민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여러분도 제가 하는 이 메시지의 의미가 뭔지를 잘 아셨으면 좋겠고요. 연습을 하셔서 많은 분들한테 양해를 받고 하고 싶은 일 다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사람들한테 좀 긍정적인 메시지를 많이 전달하고 싶거든요. 제가 여기까지 너무 힘들게 어렵게 공부를 해서 여기까지 왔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더 많은 정보를 공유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모두들 도움이 되셨길 바라며 모두들 하쿠나 마타타. 그럼 안녕!